오늘의 놀자 코스는 혜화, 혜화역에서 열두 시까지 만나자. 사 번 출구에서 이 분만 걸어가면 치즈가 듬뿍 올라간 마라전골 맛집이 있는데, 마라소스를 직접 갈고 볶고 튀겨서 만들어서 그런지 마라향이 진하고 감칠맛 장난 아니더라고. 치즈가 들어가서 더 꾸덕하고 땅콩소스 찍어 먹으면 조합 최고야. 같이 시킨 유린기는 바삭하면서 매콤하고 딤섬은 촉촉해서 진짜 맛있었어. 하이볼 색감 너무 예쁘지? 고기 좋아하면 우삼겹 듬뿍 들어간 트러플 짜장 볶음밥이랑 바삭한 탕수육도 완전 추천할게. 한옥 인테리어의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데이트 장소로 딱이더라고. 이제 테라리움 만들러 가자. 자리에 앉으면 다양한 재료들을 설명해 주시는데 식물부터 이끼, 돌멩이까지 맘에 드는 대로 꾸미다 보면 귀여운 미니 테라리움 완성! 각자 성격대로 만들어지는 게 너무 재밌었어. 다음으로 입구부터 화분 가득한 화원도 구경했는데 다양한 선인장부터 꽃까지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더라고. 성수에도 유명한 그릇 가게가 혜화에도 생긴 거 알아? 그릇들이 너무 귀엽고 다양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어. 소금빵이 유명한 카페에서 소금빵이랑 어니언 스프랑 커피 한잔 해주고, 마지막으로 화로에서 구워 먹는 육향 가득한 함박스테이크랑 달달한 소스가 매력적인 오야코동으로 저녁 먹어주면 오늘 데이트 끝.